네, 경기도 광주시 능평리 전원주택 마을에 위치한 네, 현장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문 과장입니다.
아우, 단지 내 도로가 상당히 넓어요.
엄청 넓어요.
여기 무슨, 무슨 마을 무슨 마을 있는데 이 마을이 아마 단지 내 도로는 제일 괜찮을 거예요.
최고죠. 제일 넓죠, 여기가.
저 올라오는 길도 벚꽃길에 이제 지금 양쪽으로 다 꽃도 많이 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최근에 가압장 설치가 돼서 상수도가 드디어 <laughs> 들어왔어요.
음. 들어옵니다, 이제.
네. 대신 이제 정화조랑 난방은 이제 지열 난방 사용하셔야 되는 땅이 백삼십 평짜리.
네. 그쵸.
네. 예전에 한번 안내를 해드렸을 거예요.
네.
네.
이 세대가 세 개 중에서 얘가 땅이 제일 커요.
음. 음. 대신에 이제 땅은 살짝 이제 각이 져 있긴 해요.
음.
음.
맞습니다.
음.
네.
벙커 주차장 폭이 <laughs> 두 대 지금 들어갔는데 가운데 오토바이도 하나 넣을 수 있겠는데요?
한쪽으로 더 당기면은 작은 차 세 대는 들어가지 않을까요?
진짜 작은 차?
네.
네.
그 예전에 그 영상 보다 보니까 주차장 한 칸에 막 그 제일 작은 차 막 네 대 주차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laughs> 네. 어, 육 미터 팔십이니까 진짜 한 이 미터짜리 세 개는 들어가긴 하겠다.
네. 그렇죠.
그쵸?
네.
음, 근데 타고 내리기는 조금 힘들고, 일단 여유 있게 이렇게 두 대 대시고, 이 셔터 안 내리면은 지금 얘가 계획관리가 아닌데 전면공지를 이 미터를 했네요.
네. 음. 네, 이 미터 잘려놨어요.
네, 다른 집들보다 이제 안쪽으로 이 미터 들어, 들어가 있어서 여기까지 하면 뭐 네 대 충분히 되세요.
음. 어. 아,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앞쪽에 그냥 쭉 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여유가 많아요. 네.
네. 안쪽에 창고 공간도 있고요. 바로 네, 실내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주차장에서 나오셔서 이렇게 해서 계단을 올라가셔야 하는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저는 요 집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저 끝에 집도 탐이 나긴 하거든요.
네.
한번 살짝 넘어가 볼까요? 나중에 펜스는 네.
어, 쳐드릴 거예요. 근데 끝에 집이 애완동물 이렇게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여기는 따로 조경이 사이드로 다 몰려있기 때문에.
음.
네.
코너집.
그쵸. 코너집에.
네. 뒷마당 뒤에 텃밭도 할 수 있겠는데요?
뒷마당도 넓어요.
음.
네.
옆으로 탁 트여 있고. 네.
그렇죠.
쟤는 거리상으로 뭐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긴 한데, 네, 있긴 있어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돈 있으면 그냥 바로 제가 계약서 쓰고 싶네요.
<laughs>
전 이런 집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 조경 세대마다 조금씩 네, 차이가 있습니다.
나중에 요 가운데로 펜스 쓰겠죠?
네.
네.
요 나무 있는 대로 아마 쳐드릴 거예요.
아, 해당 세대 마당이 제가 전원주택 많이 안내를 해드렸잖아요.
네.
조경하고 이제 마당이 제일 신경 쓰신 집 같아요.
네, 맞습니다.
백삼십 평이라 그랬죠? 이, 이 집만?
네, 백삼십 평이에요.
음.
그리고 보시면은 저 끝쪽 나무 있는 데 있잖아요.
네.
저기는 큰 나무도 심어도 돼요.
음.
밑에까지 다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쪽으로 쭉 이렇게 둘레길이에요. 그쵸?
네, 둘레길.
음. 식, 식사하시고 여기 빙글빙글 돌으셔도 되겠다.
어, 그렇죠.
음. 부동수전 설치가 돼 있고, 음.
음. 그래서 여기는 그 대신 옆마당이 좀 작네요. 그죠?
뒷마당 있지 않을까요?
뒷마당이 있을까요?
아, <laughs> 뒷마당 없어요.
어, 뒷마당 없습니다.
네. 그래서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 설치가 돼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세대마다 조금씩 다르네요. 그러면 조경도 그렇고 땅 모양도 다르고, 그리고 향이 이쪽으로 남향입니다.
음.
정면으로.
예전에는 이렇게 땅값 쌀 때 이백 평씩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크게 크게 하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려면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쵸. 앞으로는 제가 봤을 때 더 작은 마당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요걸 예전, 예전에 계획했으면 두 세대 안 쳤을 거예요. 그쵸?
그렇죠.
지금 저쪽 끝에 구억짜리 하나 아직 남아있죠.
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단지 내에서 아직 십억 안 넘어가는 세대도 하나 딱 남아있어요.
네.
음. 오시면 같이 뭐 비교를 해드리고, 아니면 구억대에 찾으시는 분들은 저쪽으로 안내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건물 외관도 깔끔하네요.
라임스톤으로 어, 현무암하고 이렇게 조화를 이뤄서 네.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음. 벽등도 이쁜 거 설치를 해주셨고,
네.
이것도 저녁에 다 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런가요?
네.
응.
조명 다 들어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실내 <clears throat> 들어가 볼게요.
일 층 바닥이 스물네 평 되겠죠?
네, 스물네 평.
스물네 평씩 해서 세 개 층 올라갔어요.
네. 어, 실사용 면적이 한 칠십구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발장은 다섯 칸.
음.
wainscoting 마감되어 있네요.
어, 깔끔한데요?
그쵸? 음.
이만한 전신 거울 하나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전신거울.
네, 안에 딱 맞는 거.
음. 고 양개용 도어.
네. 앞뒤로 열리죠?
네. 다시 봐도 이쁘네요.
음. 전 진짜 이 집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음. 음. 바닥 타일도 어우, 음.
음.
고급집 같죠? <laughs> 네.
어, 고급집 같아요, 확실히.
음.
저 줄눈도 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줄눈 시공도 다 해주셨고, 네, 저번에 왔을 때는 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다 돼 있고, 층고도 높고, 층고가 이 미터 육십?
음. 네.
칠십?
이 미터 육십 될까요?
네, 이 미터 육십.
네.
고, 네, 아일랜드 앞에까지만 육 미터 구십이에요.
길이가 살벌하죠? 네.
폭, 폭은 오 미터 안 넘어가겠죠? 음, 사 미터 이십이. 음. 저 폭 이렇게 오 미터 넘어가는 집이 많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음. 삼성 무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거실에서 전망 잘 나오네요.
그렇죠. 이 정도면은 훌륭한 거죠.
음. 음. 지인 시스템 창호 설치를 잘 해주셨고, 음.
음.
이런 스위치도 다 르그랑 제품.
네, 르그랑 제품.
아, 네. 어, 패드도 엄청 큰데요? 주방에 후드가 없어요?
후드가 천장 매립형.
응. 천정 매립형?
네.
팔맥?
음.
네.
전 이게 좋더라고요, 서랍.
요거요? <laughs> 요거?
터치.
네. 이거 다 또 세라믹이에요.
네.
어.
그리고 반자동이에요. 그거 안 밀어도 돼요.
응?
이렇게 해서 슉 열렸다가 살짝 밀면은, 음.
네. 어, 요 폭도 상당히 길고,
네.
삼 구 인덕션 조명도 이쁘게 설치를 해주셨고, 에어컨 양쪽에서
음. 어, 그렇네요.
음, 맞바람?
어, <laughs> 맞바람이 불어주는 에어컨.
네. 네. 음, 싱크볼도 블랑코 제품으로 쌍으로 양쪽으로.
근데 왜 두 개가 있을까요?
위생적으로 여기는 뭐 이제 과일 같은 거, 야채 같은 거 씻고 여기서는 이제 설거지 하시고.
음. 음.
음.
어, 여기 수도는 어떻게 나와요?
네? 수도요? 자, 아, 네.
아. <laughs> 그렇죠.
알면서 물어본 거죠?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얘도 블랑코. 다 세라믹 코팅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코팅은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여기 문 어디 갔어요?
여기 문이 양쪽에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죠?
네.
네.
당겨서 덮는 방식.
촥. 안 쓸 때는 이렇게.
어, 불이 자동으로 꺼지네요.
센서.
어,
요건가? 음. 깔끔하죠?
어, 깔끔한데요?
네.
어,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이, 정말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네. 어, 요 뒤로도 간접을 넣네요.
이렇게.
음. 저희가 맨날 그 완성되기 전에 와가지고 <laughs> 나중에 오면 안 돼 있는 게 막 돼 있어요.
신기해요, 나중에 오면.
네. 수납장도 깊게 잘 해주셨고, 여기는 터치로, 와, 여기 이 높이까지 다 서랍으로.
음, 그렇네요. 그리고 여기 조명도 센서 조명이죠?
네네.
야, 그럼 짐이 엄청 많이 들어가겠네요.
또 이 경첩도 특이하게 생겼죠?
네.
다 제껴져요. 네.
아,
끝까지. 삼성 냉장고. 이게 제일 고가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고급스러운.
네.
아, 집하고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사 등급 가고 뭐라고 하시는데 그 고급 세단도 더 연비가 더 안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음.
뭐 기름 냄새 맡고 가는 차가 있는 반면에 어, 뭐 돈 뿌리고 다니면서 다니는 차가 있잖아요.
네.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바로 오른쪽에 다용도실.
네. 어, 아까 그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터닝도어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건 시스템 창호.
네.
오, 여기 이구, 이구 인덕션 있어요.
네.
어? 여기 세탁실이 위에 있었나요?
세탁실이 위에 있죠.
보일러실은?
보일러실은
아까 밑에 창고에 있었나?
창고에, 네.
네.
지열 보일러랑
음.
자, 그러면 일 층을 다 본 건가요?
방이 하나 있지 않을까요? 바닥이 스물네 평인데?
그렇죠.
음.
아, 욕실도 안 봤구나. 네.
네. 쪽으로는 이제 일 층 방은 이제 뭐 서재 용도로 쓰시거나 이제 게스트룸 정도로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어린 자녀분.
네. 아, 놀이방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선 이 미터 칠십일, 여기는 삼 미터 보시면 되겠어요.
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마당으로도 바로 나가실 수 있어요.
음. 문도 이쁘네요. 손잡이도 도무스 잘 들어가 있고, 계단 및 창고.
네. 그 다음에 창고 공간은 이렇게 해서, 어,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일 층 화장실.
일 층 화장실 타일이 지금 거실 타일하고 똑같은 거죠? 음, 네, 똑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샤워 부스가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도기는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네.
음, 계단판은 지금 자작나무 합판에 칠 한번 한 거죠? 음, 그쵸, 자작나무 합판이에요.
어, 어, 자작나무 같아요. 네네. 네.
음.
그리고 저기 아까 방에는 원목마루.
네.
네.
지금 요 강화유리 펜스도 이중접합유리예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두 장을 붙였어요. 어, 제 차도 이중접합유리. <laughs>
여기도 이제 슈퍼로이. 네.
네.
자재는 뭐 요새는 이제 다 기본 이상들 다 써주셔서 음, 너무 좋네요.
네. 자재가 고급스럽죠, 이제.
네. 오, 어, 요 공간.
여기는
작은 방에 딸려 있는 공부방을 해야 되나?
드레스룸?
드레스룸?
음.
요건 이제 뭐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이제 변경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전망도 우수하죠?
자, 그렇죠. 그리고 이 층부터는 전체 이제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어두운 계열은 좀 큰 집에서 쓰는 거예요.
네, 작은 집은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네, 작아 보여요.
네.
여기는 이 미터 팔십이, 여기는 삼 미터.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네, 앞집들이 이제 마당이 커서 전망이 안 가리네요.
네.
탁 트여있어.
그렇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광주 오포 지역에서 요만한 마당 사이즈가 있는 집이 없어요.
네, 없죠.
네, 마당 사이즈 제일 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네, 옆에 방.
음, 보조 월 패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
네, 메인 침실이죠. 아, 여기도 전망이 나오네요.
그쵸, 동간거리도 크고, 뭐 침대 헤드에서 뭐 가리는 것도 없고.
네. 동간거리가 몇 미터가 될까요?
아,
한 삼십 미터?
아까 메인 도로만 십 미터 될걸요? 음.
응.
여기는 삼 미터 구십오.
네.
지금 안쪽까지 음, 오 미터 십삼.
뭐, 큰데요, 엄청.
네.
음, 여기 뭐 테라스가 폭이 크진 않은데 그래도 나가서 음, 잠깐 볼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테라스. 네. 네, 어떤 볼일을 보는지 모르겠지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렇게 장.
음. 나중에 뭐 붙박이장 하나 더 하셔도 되겠다.
어, 그렇죠.
네. 이런 액세서리장 하나 더 놓으셔도 되시고.
음. 네. 아니, 목걸이 놓으셔도 되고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
네. 뒤쪽으로는 다 붙박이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칸.
야, 이게 엄청 길다 이게.
음, 손잡이도 이쁘네요. 그리고 뒤로도 이렇게 수납 선반.
어, 수납 공간. 백?
음.
음. 조금 아쉽긴 한데 나중에 뭐 취향껏 좀 고급스러운 거 바꾸셔갖고 백 같은 거 진열해 놓으시면은 더욱 예뻐질 것 같습니다.
음. 이쪽으로는 이제 화장대 준비되어 있고, 안방 욕실 공간.
네, 부부 욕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해서 거울장하고 이렇게 테이블식으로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욕조하고 샤워 공간이 샤워 부스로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어, 비데 일체형 제품 사용을 하였고요. 여기가 이제 화장대 공간인데, 어, 여기다 거울만 하나 설치를 하시면은, 어, 충분히 화장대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돌아 나오셔서 여기가 지금 세탁실인가요?
네, 세탁실.
그러면? 음.
아까 일 층에 세탁실이 없었죠?
어, 그쵸.
음.
음. 어, 여기서 세탁하고 바로 자연건조하러 나갈 수 있나요?
네, 자연건조 할 수 있습니다.
오. 아, 공기가 틀리네요, <laughs> 확실히.
네.
네.
근데 자연건조대를 놓기는 좀 애매하죠.
그래요?
네.
음.
그 대신, 어, 이렇게 테라스가 있다는 게 또 장점이죠. 이 뒤쪽으로는 집이 들어오기 힘든, 어, 땅이라고 합니다.
저 맹지죠?
네.
음.
이제 세탁실은 딱 세탁실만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삼 층 공간.
네. 계단판이 막 광이 나네요.
반짝반짝해요. 근데 그렇다고 미끄럽지는 않습니다.
여기 삼 층이 대박이었어요. 네.
야, 제 층고 봐요, 층고.
층고?
층고 대박이다.
층고 그때 삼 미터 오십이었나요?
그밖에 안 된다고요?
더 돼요? 어, 사 미터네?
네.
네. 전 여기 올라오면 안 내려갈 것 같아요.
아, 저도. 저도 여기만 있을 것 같아요.
네.
야, 이게 요전망이 보인다는 거. 야, 진짜 퇴근하죠, 이제.
네. 아니, 여기서 뭐 구워 먹, 아, 그 안주 해가지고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조리 안주 같은 거 하시면 되잖아요?
네네.
음. 냉장고가 없네?
냉장고는 뭐 하나 두시면 되죠.
네, 여기 조그만 거 하나, 아니면 와인셀러 같은 거.
어. 그렇죠. 안 그러면은 요 안에 칸 떼서 미니 냉장고, 어, 매립하셔도 되고.
음. 네네.
그 이야기 하시다가 이제 바람 쐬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네. 여긴 딱 티테이블 놔도 되겠다.
네. 아, 진짜 예전에 지은 집들은 <laughs> 마당이 살벌하네.
다 살벌하죠.
네.
근데 이 집도 지금 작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어, 주변에서 가장 큰 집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것까지 놓치시면 이제 앞으로 점점 마당은 작아지고 계획 관리 가면은 이제 뭐 그 앞에 그냥 아주 작은 마당.
네. 네. 음. 그 뭐, 뭐 선택하시면 되시니까.
네.
그쵸? 음. 수도, 전기 잘 나와 있고.
음. 배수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화장실?
네, 화장실 공간. 삼 층 공용 욕실.
네.
네, 안쪽으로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환풍기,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 세면대하고 변기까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사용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쟤 좀 비싼 거 아니에요? 예전에 봤던 거?
어, 그런 것 같아요. 눈부심 없는 거.
네.
저게 하나에 육만 원인가 그럴걸요? 육, 육만 얼마인가?
네. 확인은 안 되지만 <laughs> 비싸 보이죠?
마스터, 마스터 와샤 막 이런 거.
네.
네.
음.
자, 삼 층에 침실 공간.
음. 요거 그러면 이제 손님들하고 여기서 놀다가 게스트룸 <laughs> 하셔도 되시고, 이제 식구수가 많으시면은 뭐 자녀방이나 음, 쓰시면 되실 것 같고.
네. 그렇죠. 네. 친척들하고 술 마시고 밤새 카드 하다가 이제 졸리면 들어와서 자고 화투 치다가. 네.
동양화? <laughs> 네.
네. 그림 맞추기.
네. 삼 미터 삼십이에 이 미터 칠십육.
네.
음, 에어컨 뭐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차면시설 다 해주셨고.
음. 옆집이 보이기 때문에 차면시설까지 어, 시공을 다 해주셨어요.
네. 지금 땅도 마당도 크고 집도 사이즈 확보가 돼 있고 전망도 이렇게 확, 어이씨, <laughs> 여기가 더 좋은데요?
네.
이렇게?
그림 같죠?
네. 어.
진짜 그림 하나 걸려 있는 거예요, 이게.
아.
계절마다 바뀌는 그림.
그쵸. 아.
아.
지금 십이억 팔천에 계약 가능한 세대가 하나, 둘, 세 개 똑같이.
네. 똑같이.
네.
구조는 똑같아요.
구조는 똑같고 이제 땅 한 열 평 차이.
음, 땅 큰 거, 땅 반듯한 거, 그리고 어, 조경이 안 돼 있는 거, 잔디마당만 있는 거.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대공원장님이 꼭 팔고 싶다고 해서 <laughs> 한 번 더 촬영을 해드렸거든요.
저는 진짜 어, 제, 저희 이제 손님분 중에 마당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꼭 제가 이 집은 꼭 한 번씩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위에 대공과장님 번호로 해서 이제 다이렉트로 연락 주시면은 바로 안내가 가능하니까요.
네.
언제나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 본부장님이 안내를 안 해주셨는데 이 뒤쪽에도 테라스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넓게, 어, 낄따랗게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이 현장은, 어, 도심에 사시다가 이제 전원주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은 분도 좋겠지만은 진짜 전원주택다운 전원주택? 어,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어, 저 동과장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